안녕하세요. 영화 사운드를 알려주는 남자 영싸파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한번 찌끄려 볼 주제는 후시 녹음을 한 다음에 딱 들었을 때 어 깔끔하고 대사는 명료하고 너무 좋은데 아, 이 더빙 영화처럼 들린다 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제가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후시 녹음을 하시는 거를 굉장히 꺼려 하시는 감독님들도 많이 만나 뵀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 후시 녹음 소스에 어떻게 하면은 현장감이라든가 공간감을 자연스럽게 입힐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뭐 제일 대표적으로는 그냥 후시 녹음한 소스에 리버브 같은 거를 집어넣는 방법도 있겠지만 그냥 리버브를 매겼을 때는 인위적으로 들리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한번 말씀을 드려볼 얘기는 아이알이라고 해가지고 Impulse Response라고 어떤 특정 공간에서 손뼉이라든가 슬레이트라든가 이런 거를 딱 치면은 탁 하고 그 잔향이라는 게 딱 남지 않습니까? 그 잔향 반응을 리버브 플러그인에 매긴 다음에 후시한 소스에 그대로 매길 수 있는 뭐 그런 게 있어요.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여러분들께서 듣지 않으실 거라는 걸 이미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바로 적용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필요한 건 뭐다? 내가 매기고 싶은 그 공간에 잔향감을 녹음을 해야 됩니다. 잔향감을 녹음하는 방법은 당연히 마이크가 있고 이 마이크를 향해서 슬레이트라든가 손뼉을 치면 됩니다. 먼저 제가 작업을 하고 있는 이 공간에서의 공간감을 아이알로 만들 거예요. 피크가 치는지는 당연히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이 작업하는 공간에서의 잔향감을 녹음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상대 비교를 위해서 다른 공간에서의 아이알 파일도 만들어 볼게요. 자, 지금은 이제 거실 쪽이라고 해야 될까? 어, 뭐 그냥 사부작 사부작 거리는 그런 공간에서의 잔향을 한번 녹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더 확실한 비교를 위해서 울림이 더 많은 공간으로 가볼게요. 여기 계단 공간이 정말 울림이 심하거든요. 아이고. 이런 식으로 그 현장에서의 진짜 실제적인 잔향감, 이거를 만들기에 가장 좋은 방법이 아이알 방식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런 뭔가 복도라고 해야 될까? 약간 복도에서 울리는 듯한 이런 잔향감이 있는 이런 공간. 이 아이알 파일을 만드실 때도 당연히 다른 잡음이 최대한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정말 울림이 심한 지하 공간이거든요. 여기서도 한번 따보죠.
그리고 최대한 자연스러운 그 잔향감, 어, 그런 것을 위해서 요 마이크 주변에 방음벽을 설치를 한 다음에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방음벽을 설치를 하게 되면은 어, 울리는 소리가 최대한 잡아지기 때문에 아마 거의 모든 자연스러운 대사의 그 공간감이나 잔향감이 이런 정도의 아이알 파일로 나올 것이라고 예측이 돼요. 여기서 거리감의 표현이나 그런 거는 뭐 볼륨을 높이거나 낮추는 쪽으로 맞추시면 되겠죠. 이상 이렇게 만들어진 아이알 파일을 한번 적용을 시켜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는 아이알 파일 편집이 필요해요. 그래가지고 아까 처음 장면에서 제가 작업하는 공간에 잔향감과 공간감을 녹음을 했었던 요 손뼉 소리 있죠? 요거를 이제 편집을 해야 돼요. 이름을 지정해줘야지. 작업 공간에서의 잔향감과 공간감 최대한 짧게 끊어야 돼요. 왜냐? 이 아이알 파일을 적용을 시켰을 때에 이 손뼉에 시작되는 위치부터 얘가 플레이가 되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짧게. 자, 이렇게 하나 받았고, 또 다른 프로젝트를 연 다음에 제가 각각 다른 공간에서 녹음을 했었던 아이알 파일들을 exporting을 해주게 될 거예요. 바짝거리는 그런 공, 얘가 저 거실 쪽이라고 표현을 해야 될지 뭐 어떨지 그 부분 뭐 그냥 거실이라고 할게요. 그냥 어 약간 울리는 울리는 거실의 아이알, 얘도 역시나 최대치로 당겨줘야 돼요. 이렇게 앞부분을 정말 최대한으로 당겨가지고 해야 되는 이유가 이 해당 파일이 가지고 있는 공간감과 잔향감을 적용을 시켜주는 녀석이기 때문에 땅하고 손뼉을 치는 그 부분부터의 잔향감과 공간감을 얘가 계산을 해서 때려줘요. 그러니까 이 전에 공백이 있으면은 그 공백도 같이 적용을 시키는 거기 때문에 얘가 갑자기 공간감과 잔향감이 사라지면서 갑자기 생기거나 하는 그런 현상이 벌어지겠죠. 그래서 그런 현상이 벌어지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앞에 머리 부분을 최대한으로 당겨주고 있는 겁니다. 그 역시나 hum noise가 있어가지고 이것도 삭제. 여기서 또 필요한 거는 아이알 파일을 로딩을 할 수 있는 그런 리버브 플러그인이 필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스타인베르그사의 그냥 내장 플러그인을 쓰고 있거든요. 음, Reverance라고 해가지고 얘가 그냥 import를 바로 해줄 수가 있어요. 여기 있다. 울리는 거실. 자, 요렇게 아이알 파일을 딱 적용이 됐죠. 그래서 얘를 플레이 시켜. 아이알 파일을 적용을 시키기 위해서 또 필요한 것이 한 가지가 있죠. 아, 혹시 뭐 또 이런 거 질문하실 수도 있죠. 그러면은 울림이 많은 공간에서 딴 후시 소스를 울림이 없는 공간에서의 아이알 파일을 적용을 시키면은 울림이 없어지냐? 아니죠. 더 많이 생기죠. 어, 이미 그렇게 녹음이 되어진 소스는 어떻게 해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후시 녹음하실 때는 꼭 반드시 드라이한 공간, 아무 잔향감이나 그런 것이 들어가지 않는 그런 공간에서 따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이알 파일들을 적용을 시킨 파일들이 어떤 식으로 들리게 되는지 비교해가면서 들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아이알 파일을 적용을 시키기 위해서 또 필요한 것이 한 가지가 있죠. 후시 녹음을 진행을 한 소스. 그래서
최대한 입이랑 가까운 거리에서 따게 된 이 소스에 제가 지금까지 녹음을 했었던 아이알 소스들을 적용을 시켜서 어떤 식의 공간감과 잔향감이 생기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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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쎄쎄쎄. 지금은 아이알 파일 적용을 위한 후시 녹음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지금 소스는 굉장히 드라이한 소스로 받아질 것이며
해당 소스에 지하 공간에서의 울리는 공간감, 그리고 계단 아래에서의 울리는 공간감, 그리고 거실에서 들리는 공간감,
그리고 최대한 드라이하게 어떻게 보면은 자연스럽게 들릴 수도 있는 그런 대화 장면에 어울릴 만한 아이알 파일들을 각각 적용시켜서 들려드리겠습니다.